오늘이 벌써 2025년 10월 19일 일요일이다. 용기와 자신감을 갖고 살아가자. 오늘 오전 7시 30분까지 생각을 해보자. 현재 지금 정말 중요한 시기다. 나는 현재 31살이다. 30대 나이를 정말 열심히 살아야 한다. 꾸준하게 열심히 일을 해야 한다. 회사를 자꾸 여기저기 옮기면 안 된다. 한 곳에서 꾸준히 성실하게 일을 해야 한다. 슬슬 취업을 해야 한다. 2026년이면 32살이다. 2026년 전에 취업을 해야 한다. 세상이 정말 만만치 않다. 올해 남은 74일 화이팅하자. 일을 잘해서 인정받고 싶다. 나는 지금까지 현재 나이가 30대인데도 사회생활 경험이 아예 없다. 정말 심각하다. 하루하루 열심히 보내야 한다. 허송세월 보내면 큰일난다. 오늘 오전 7시 30분까지 생각을 다시 해보자. 머릿속이 복잡하다. 머리가 아플 지경이다. 똥고집도 버려야 한다. 원칙대로 해야 하는데 걱정이다. 힘내서 열심히 살자. 세상이 살아가기에 내겐 너무 어렵다.